1분 역사입니다. 9월 11일 오늘은 어떤 중요한 사건들이 역사에 기록되었는지 그 배경과 의미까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. 첫 번째 소식은 분산되었던 독립운동의 힘을 하나로 모은 날입니다. 1919년 9월 11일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통합 출범하고 임시헌법을 공포했어요. 3.1 운동 이후 국내외 여러 임시정부들이 수립되었지만 이날 상하이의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한성정부, 노령 임시정부 등 다른 단체들과 통합하며 명실상부한 독립운동의 구심점으로 자리 잡았습니다. 이와 함께 공포된 대한민국 임시헌법은 대한민국의 법통을 확고히 하고 독립운동을 체계적으로 이끌어갈 법적 기반을 마련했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. 두 번째 소식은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최악의 테러입니다. 2001년 9월 11일 미국에서 9.11 테러가 발생했어요. 이날 알카에다 테러범들이 납치한 항공기 4대가 뉴욕의 세계무역센터와 워싱턴의 국방부 펜타곤을 공격했습니다. 약 3,000명의 사망자가 발생한 이 사건은 미국 본토가 공격받은 전례 없는 비극이었으며 이후 미국을 중심으로 한 전 세계의 대테러 전쟁과 안보 정책에 막대한 영향을 끼쳤습니다. 세 번째 소식은 어린이 교통안전에 대한 사회적 경각심을 불러일으킨 사건입니다. 2019년 9월 11일 충남 아산에서 민식이법 발단의 사건이 발생했어요. 이날 충남 아산의 한 어린이 보호구역 스쿨존 횡단보도에서 9세 김민식 군이 교통사고로 사망하는 비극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이 사건은 스쿨존에서의 어린이 안전에 대한 사회적 논의를 촉발했고 이후 민식이법으로 불리는 관련 법률이 제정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이 법은 스쿨존 내 어린이 교통사고에 대한 운전자의 처벌을 강화하고 안전시설 설치를 의무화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. 9월 11일은 대한민국 독립운동의 힘이 하나로 모인 날이자 전 세계적인 비극이 발생했고 어린이 안전을 위한 법적 변화가 시작된 날이기도 해요. 지금까지 1분 역사였습니다. 내일 또 만나요.